정글의 법칙!
누구든 날 건드리면 참지 않아. 아프리카의 물뚱뚱이 하마.
걱정 마세요. 언니는 born to be 하마니까. 하마가 빡치면 옹산 평정이라고.
하마를 괜히 순둥이로 보는 것들이 똥멍청이들이지. 원래 하마는 어흥도 안 해. 물고 자시고도 없어. 그냥 냅다 들이받으면 끝이니까.
하마는 힘이 아주 세.
하마는 힘이 아주 센 동물이라는 거 알고 있었니? 몸집도 크고 몸무게도 무시무시하지. 게다가 달리기 선수에 수영 실력도 수준급이야. 또 하마의 턱은 동물들 중에서 가장 강해. 사자의 머리를 물어서 단번에 부셔버릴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지. 이렇게 보면 아무도 이길 수 없을 것 같지만 코끼리한테는 못 이겨. 덩치와 힘에서도 밀리고 하마의 큰 무기인 이빨도 코끼리의 상아에 비할 수 없거든. 아참, 몸집이 비슷한 코뿔소와의 싸움은 누가 이길지 알 수가 없대.
아프리카에서 가장 위험한 동물 중에 하나는 하마야.
그 이유는 바로 하마의 생활 방식 때문이야. 아프리카의 다른 동물들은 날씨에 따라 먹을 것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며 살지만 물속에서 주로 사는 하마는 물에서 먼 곳에서는 살 수가 없거든. 그래서 하마 무리는 대대손손 한 곳에서 지내게 되었어. 가뭄이 들어서 먹이가 다 떨어져도 먹이를 찾아 이동하지 않고 그 지역에서 그냥 죽을 정도란다.
그렇게 한 곳에 머물면서 살다 보니 영역의식이 굉장히 강해졌고 다른 누구의 접근도 허용하지 않는 강한 공격성을 나타내게 되는 거야. 멀리 있다고 또는 하마의 기분이 좋아 보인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돼. 하마의 공격은 갑자기 시작되고 한번 시작하면 무조건 짓밟고 물어서 상대가 죽을 때까지 공격을 멈추지 않아. 게다가 달리기도 빠르고 수영 실력도 뛰어나서 멀리 있어도 순식간에 쫓아와. 그러니 땅이든 강이든 하마가 보이면 바로 도망쳐야 해.
무시무시한 하마는 초식동물.
무게가 이 톤인 하마는 하루에 풀을 오십오 킬로그램이나 먹고 삼 톤인 하마는 팔십 킬로그램을 먹어. 낮에는 호수, 하천, 늪 등에서 지내고 밤에 땅 위로 올라와서 풀을 먹어. 꼭꼭 씹어서 먹느라 식사 시간은 두 시간에서 최대 여덟 시간 정도나 걸린대.
붉은색의 신비한 땀방울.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더운 날 하마가 온몸에서 피를 뚝뚝 흘리고 있다고 놀라지 마. 그건 피가 아니라 땀 같은 거야. 수중 생활을 하는 하마의 피부는 자외선에 민감해서 오랜 시간 햇볕을 쬐면 큰 상처가 생겨. 그래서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자외선 차단제 역할을 하는 붉은색의 분비물을 몸 밖으로 보내. 이 끈적한 붉은 액체는 피부 건조를 막고 체온도 지켜주고 상처의 감염도 막아준단다. 정말 고마운 땀이지? 하루에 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풀을 먹는 하마는 배변량도 엄청나. 똥을 눌 때 꼬리를 프로펠러처럼 돌리며 똥을 주변으로 흩뿌리는데 마음꽃 친구들이 그 모습을 보면 엄청 충격받을 거야. 하지만 하마가 물 밖에서 먹은 많은 풀을 물에 배설하고 물속의 플랑크톤들이 그 배설물을 먹고 그 플랑크톤을 다시 물고기가 먹고 그 물고기들을 다른 수중 포식자들이 먹는 순환 속에서 하마똥은 아프리카 수중 생태계의 정말 중요한 자원이란다. 수많은 동물들이 하마의 똥 덕분에 살아가고 있지.
사라져가는 아프리카의 터줏대감 하마.
옛날에는 하마들이 아프리카의 여러 지역에서 살았어. 그러나 요즘은 하마를 보기가 매우 어려워졌지. 비싸게 팔 수 있는 하마의 송곳니를 얻기 위해서 또는 농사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연간 이천 마리 이상의 하마를 죽였기 때문이야. 전보다는 많이 줄었지만 현재도 하마 밀렵은 계속되고 있어. 또 아프리카의 내전으로 인해 서식지를 잃은 하마들도 많이 생겼고 최근에는 기후변화까지 영향을 미쳐서 자연에서 사는 하마는 언제든 멸종할 수 있는 멸종위기종으로 분류되고 있어.
마음꽃.
마음꽃.